안녕하세요. 아직도 에어컨 전기세 그대로 다 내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본 이후부터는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전기세 절약이 되니 다 같이 아까운 전기세 아껴봅시다. 일. 공기순환용 서큘레이터의 방향을 천장으로 틀어보세요. 대부분 옆이나 아래로 트는데 실제로는 천장으로 더운 공기를 밀어내면서 에어컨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냉방 초기 세팅에 효과적이죠. 이. 에어컨을 제습 모드로 고정 운용해보세요. 습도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냉방보다 소비 전력 최대 사십 퍼센트 절감 가능하답니다. 그 와중에 체감 온도는 비슷하게 시원한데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삼. 스마트 플러그로 대기 전력 차단 사용 패턴 분석까지 해보세요. 하루 중 언제 가장 전력 소비가 많은지 데이터로 분석 가능하답니다. 대기 전력 차단만 해도 연간 수천원 절약되니 무조건 해야겠죠? 사. 필터 청소를 진공청소기 식초물로 주 일 회만 해도 전기료가 달라져요. 미세먼지와 세균 제거로 냉방 효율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향상은 물론 식초에는 살균 효과도 있어 곰팡이도 제거돼요. 그럼 쾌쾌한 냄새도 전혀 안 난답니다. 오. 에어컨 송풍구에 투명 플라스틱 날개를 직접 달아 공기 방향을 조절해보세요. 냉기가 벽으로 가는 손실을 방지하고 사람 쪽으로 정확히 이동함에 있어 효율이 무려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 있어요. 이건 실제 시험 사례가 존재하므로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육. 밤에는 에어컨 대신 냉풍 모드 얼린 생수통 조합으로 수면을 쾌적하게 해봐요. 일 점 오 리터 생수통을 얼려서 침대 옆 선풍기 앞에 놓으면 자연 쿨링 효과가 된답니다. 전기료 거의 안 들고 시원함은 유지가 돼요. 칠. 외출 전 삼십 분 먼저 꺼두기 실천하기예요. 냉방 후 열 용량 원리로 인해 실내 온도 유지 시간이 길어서 실내에 남은 냉기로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팔. 커튼보다 단열 버블 커튼 또는 알루미늄 단열 시트가 훨씬 효과적이에요. 햇빛 차단율이 무려 일반 암막 커튼 대비 최대 사 배랍니다. 일 도에서 이 도 차이로 냉방기 작동 횟수 자체를 줄일 수 있어요. 구. 에어컨 실외기를 그늘지게 하라. 단 통풍은 확보해야 해요. 실외기 온도 일 도 낮출수록 냉방 효율이 삼십오 퍼센트 상승된답니다. 우산, 발수포, 박스 등으로 덮되 바람길은 꼭 확보해야 해요. 십. 최고의 팁, 냉방 시작은 아침 구 시 이전에. 실내 열 축적 전에 냉방 시작하면 더 적은 에너지로 온도 유지 가능해요. 더운 오후에 갑자기 켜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랍니다. 열심히 보셨나요? 막상 봐보니 아는 것도 있고 별건 없어 보이지만 이런 작은 변화에서 절약은 시작된답니다. 보면서 하시다 보면 어느새 몸에 익혀 전기세를 많이 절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점점 더워지는 요즘 당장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